안녕하세요. 매직톡톡 김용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말로 글쓰기, 즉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어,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키보드를 열어서 우리가 양손으로 또는 한 손가락으로 타이핑을 해서 글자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보다는 짜, 어, 이렇게 말로 입력을 하면 자동적으로 타이핑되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기능은 어, 사실 나온 지가 오래됐는데 어, 이 기능을 아직 모르시는 분도 꽤 많습니다. 또 알면서도 번거롭다고 생각되어서인지 잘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 타이핑하기 위해서 상대방과 예, 나와의 대화에서 상대방과 대화를 하려고 대화창을 열면 이와 같이 자판이 나타납니다. 키보드가. 여기서 우리가 손으로 지금 문 하고 손으로 누르, 누르게 됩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지금은 교육 중입니다 하고 전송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문자를, 어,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데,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타이핑하기에는 좀 특히 이제 시니어 분들 같은 경우는 손이 좀 느리고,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양손으로 아주 빠른 속도로 타이핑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긴 문장을 입력할 때에는 시간이 좀 많이 소요가 되죠. 그래서 요 사-, 어, 키보드, 삼성 키보드에 보면은 요 마이크가 있습니다. 마이크. 이 마이크를 눌러서 음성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 지금 제가 하는 말은 순식간에 글로 타이핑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능을 이용하면은 아주 유익하게, 에, 또 신속하게 타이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론 약간의 오타가 나와 있습니다. 또 어, 이 인공지능 자체가 제가 하는 말을 받아서 약간의 오류가 있을 때 자기가 수정을 해줍니다만은 여기 보면 이, 이용하면 아주 유익하게 또 뭐 이렇게 지금 했는데 여기 좀 말이 좀 이상하죠. 요 부분들은 손, 어, 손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래서 보낸다면 지금 현재 제가 한 말로 한 것을 이렇게 타이핑을 하려면 좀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또 수정하고 이렇게 해서 어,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능을 잘만 활용할 수 있다면은 아주 타이핑 하는데 유익, 아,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아, 지금 카톡에서 이렇게 했는데 또 문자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메시지를 누르고 메시지를 새로운 것을 눌렀을 때 여기에 받는 사람하고 여기다 대고 문자를 쓸 때 이 키보드를 이용해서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입니다. 음성 입력을 통해서 지금 제가 하는 말을 메시지로 보내고 있습니다. 짧은 글인 경우에는 괜찮지만은 긴 문장일 경우에는 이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 아주 편리하게, 네, 글씨가 자기가 스스로가 지금 변, 이게 변하는 과정을 보실 수 있죠. 제 발음을 받아가지고 조금 이상하면 자기가 인공지능으로 글자를 정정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글자를 입력해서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카톡이나 아, 메시지는 짧은 문장일 때는 뭐 손으로 할 수 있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책을 쓴다든지 또는 어, 각종 보고서를 작성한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손으로 타이핑하는 속도보다는 일 차적으로 지금과 같은 기능으로 어, 입력을 한 후에 그 문장을 복사를 해서 필요하면 컴퓨터로 가지고 와서 컴퓨터에서 수정을 하고 보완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만들면 훨씬 타이핑하는 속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사실 책도 어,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 어, 지인이 약 백팔십 편에 달하는 시를 평생 동안 써서 노트에 메모로 식으로 써놓은 시를 어, 책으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제가 그 시를 사실은 시를 한 편 한 편 읽어서 원고로 타이핑한 후에 오류난 부분만 교정을 봐서 실제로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원고 입력하는데 손으로 타이핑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른 속도로 원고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이 기능은 어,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메시지나 또는 카톡에 나에게 보내는 거, 아니면 뭐 다른 어떤 데도 상관없습니다. 키보드만 나타난다면, 페이스북에 글을 쓴다면 페이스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페이스북을 통해서 글을 쓴다면은 네, 페이스북을 눌러서 뭐 요 글쓰기 누르면 역시 여기에 누르면 키보드가 나타나니까 이 삼성 키보드에 마이크를 누르는데, 키보드의 종류에 따라서 어, 네이버 지난 일전에 소개해드린 네이버 스마트 보드에도 마이크 기능이 있고, 예, 그래서 어, 요즘 나오는 제품에는 저 스마트폰에는 대부분이 다 이런 마이크 기능이 있어서 음성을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활용하시는 것이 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피씨에서는 어, 구글 드라이브에 어, 구글 드라이브에 네, 잠깐 화면을 조정하겠습니다. 네, 구글 드라이브에 어, 구글 문서, 네, 구글 Docs라고 하죠. 구글 DOCS, 구글 문서에 가면은 그 상단에 제가 지금 피씨로 화면을 연결하지 않았습니다만은 구글 Docs를 열고 맨 위에 가면은 도구라는 그 항목이 있습니다. 도구라는 항목을 누르면, 도구라는 항목을 누르면 거기에 음성 입력이라고 하는 어, 내용이 나오는데, 그 음성 입력을 누르면 화면 왼쪽에 마이크가 나타납니다. 그 마이크를 누르고 어, 컴퓨터에서 말을 하면은 그것이 글로 타이핑이 되는 어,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피씨에서는 구글 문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구글 문서에서 그런 기능을 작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곳에서 뭐 어떻게 그 구글 Docs 말고 할 수 없느냐?
예, 그럴 경우에는 스마트폰에서 작업을 해 가지고 그 문장을 복사해서 아래 한글로 또는 마이크로 워드로 갖다 놓고 수정을 하고 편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굳이 피씨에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스마트폰에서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아, 들고 있으면서 말로 입력을 해서 그것을 복사해서 붙여놓는 방식으로 가-, 하시면은, 에, 동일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로 글쓰기를, 어, 카톡이나 메시지나 페이스북에서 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을 해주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 어플이 뭐냐 하면은, 네, 하나를 소개, 여러 개 있습니다만은, 어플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스피치 노트라는 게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요 스피치 노트라고 있는데 스피치 노트를 역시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이 스피치 노트 요 아이콘이 있는데 요걸 다운 받으시고 당연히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셔야겠죠. 그래야 내가 한 그 스피치 노트 한 내용이 계속 이력이 거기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스피치 노트를 제가 한번 눌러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자, 뭐 복잡한 것 같은데 위에 보면은 더보기 메뉴가 있고 메모의 이름, 지금 현재 제가 요 테스트를 했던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메모 다시 십일이라는 이름으로 입력이, 어, 메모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태극기가 있는데 요걸 누르면은 어떤 언어, 한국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떤 나라 언어로 할 것이냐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일본어를 잘 하시는 분은 일본어로, 일본어로 바꿔주고 여기서 일본어로 바-, 말을 하면 글자가 일본어로 타이핑이 됩니다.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저 일본어는 잘 못, 모릅니다만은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본어, 예, 일본어로 한번 넣고 여기서 마이크를 눌러서 私は韓国人です. 아, 네. 제가 일본어로는 잘 못하지만 私は韓国人です라고 일본어로 타이핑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당연히 또 영어로 하면은 영어로, 뭐 독일어로 여러 가지 전 세계 어느 나라로 다 할 수 있는, 어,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부분이 언어를, 어, 변경하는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내보내기. 예. 이, 이 문제, 제가 작성된 글을 뭐 아래 한글로 또는 다, 다른 곳으로 워드로 카카오톡으로 내보내기 하는 것이고, 요거는 새롭게 이제 메모, 요걸 누르면 이제 메모 십이로 이제 타이핑이 되겠죠. 물론 요 이름은 이름 변경을 할 수가, 아유, 죄송합니다. 이름 변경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요거는 더보기 메뉴, 더보기 누르면 뭐 이것을 아까 저 내보내기 한다 그랬죠? Send, 여기서도 보낼 수가, 저장할 수도 있고, 메모 이름 바꾸기. 아까 메모 십일을 어, 뭐 예를 들어서 말, 말을, 아, 말로 글쓰기라는 제목으로 바꾼다든지, 또는 메모를 지운다든지 등등 이 메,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앞에 있는 메뉴랑 비슷합니다. 자, 내가 이거 쓴 글자가 단어 수가 몇 개냐? 워드 카운트를 누르면 단어가 열세 개다, 뭐 캐릭터가 여섯 개다 하고 지금 나타나는 겁니다. 자, 이런 기능들이 있고, 요 주 메뉴, 요 메뉴를 누르시면 여기에 뭐 아, 새로운 메모를 하냐, 기존에 쓴 거를 열 거냐, 뭐 환경 설정, 뭐 쭉 있습니다. 웬만한 메뉴는 다, 다 있습니다, 여기에. 자, 유료 버전으로 전환하는 것도 있고, 공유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기본적인 사용법에서는 자, 요 화면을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즉, 마이크를 누르면 음성 인식 준비를 하고, 지금부터 하는 말은 한글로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줄을 바꾸고 싶다면 아래에 있는 엔터 버튼 맨 오른쪽 끝에 있는 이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줄이 바뀝니다. 줄이 바꾼 후에 글도 계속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말한 것이 조금 속도가 늦게 요 반영이 되지만 실제 이 스피치 노트에서는 제가 한 말을 계속해서 인공지능으로 조정을 해가지고 한꺼번에 디스플레이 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런 후에 예를 들어서 아, 여기 뭐 느낌표 여기다 물음표를 넣고 싶다 하면 요 그 위치에 눌러주면 되고, 해당 위치에 가, 어, 마우스를 갖다 놓고 요걸 누르면 한 칸 띄는 거고, 요것은 콤마를 붙이고 뭐 이런 기능이 되겠죠. 밑에 내용들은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특수 문자를 집어넣는다든지 할 때 쓰는 기호인데, 그런 것들은 여기서 할 것이 아니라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그냥 말로 어, 오류가 있더라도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그 내용을 일차적으로 어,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해서 글을 쓴 다음에 이것을 복사를 해서, 여기 복사입니다. 요거 누르면 이 전체가 복사가 됐습니다. 이거를 공유하든가 또 내보내기 한다든지, 여기서 이것을 이걸 눌러서 이 자체를 또 내보내기 한다든지, 어디로? 네, 다양한 공유 기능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뭐 포켓에 추가라든지, 전에 마, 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데, 어, Save in Talk 이런 데 내에서 소리를 읽어 듣는다든지, 또는 저 같은 경우는 에버노트를 자주 쓰기 때문에 이 내용이 에버노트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추후에 에버노트에 가서 글을 수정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저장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버노트에 저장을 하고 나면 네, 여기 저장 누르면 에버노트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거를 이건 눌러서 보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로 했던 내용이 이렇게 쫙 들어와 있습니다. 뭐 아까 중간에 일본말 했던 내용도 들어와 있네요. 이것을 가지고 여기서 수정을 한 번에 해주면 되겠죠. 네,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어, 마, 어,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하고 요 주변 부분에 요것도 이렇게 수정을 하고, 그래서 여기서 완, 추가하고 보완해 완성된 문서를 뭐 다시 이것을 아래 한글로 가져가서 어, 보고서를 만드는, 예를 들어서 회의록을 작성한다 했을 때 어, 뭐 회의 주제 참석자, 예를 들어 참석자가 한 이십 명 정도 된다고 하면은 그 이십 명을 일일이 써야 되는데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여기서 자, 음성으로 입력을 한다고 했을 때, 자, 여기서 네, 참석자 명단, 홍길동, 에이비씨, 가나다, 나다마, 뭐 김용조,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 다음에 이것을 해가지고 어, 이름 석자하고 한 칸씩 띄고 엔터 쓰고, 또 여기서 에이비씨 하고 또 엔터 치고, 뭐 에이비씨 하고 또 엔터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명단을 조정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이 기능을 활용할 때 여기서 완벽하게 문서를 작성한다기보다는 초안을 작성한다는 개념으로 머릿속에 있는 어떤 생각이나 회의, 회의장에서 나왔던 얘기들을 잘 정리를 해서 이렇게 두서없지만 순서를 가리지 않고 해가지고 어, 정, 나중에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한다면 타이핑하는 속도를 훨씬 줄일 수 있고 보고서 작성하는데도 신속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책을 쓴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원고를 입력할 때 이런 기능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로 쓰는 방법도 있고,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겠지만 서류로 되어 있는 것을 어, 인지, 인식을 해서 찍어서 스캔해서 그것을 글자로 변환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건 다음에 인공, 말, 어, 음성인식 에이아이 기능의 마지막으로 서류를 글자로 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까지 또 말로 글쓰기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하면 우리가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해서 문서를 작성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가 피씨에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말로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 기능이 있다는 정도만 아시고 웬만한 것은 이 스마트폰으로 해서 글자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간단하게 말로 입력하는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기능은 대부분이 다 알고 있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실제 또 물어보면은 어 그건 난 모르는데 해서 알려주면 아주 신기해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능이라도 자주 쓰지 않으면 어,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긴 문자나 이런 문장을 칠 때는 의도적으로 카카오톡 할 때도 의도적으로 저는 마이크 기능을 켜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훨씬 습관화되면은 매우 편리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로 글쓰기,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기, 그 와중에 어, 마, 아, 스피치 노트라는 앱을 소개해 드렸는데, 아, 제가 참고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예, 음성 자막 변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성 자막 변환. 이것도 말로 글쓰기 하나인데, 이거는 어, 시, 저기 청각 장애인들한테 어, 활용할 수 위해서 개발된 앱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큰 글자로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귀로 듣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앱을 놓고 이렇게 보면서 제가 말을 하면 상대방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럴 때 활용하는 것이 이런 기능입니다. 네. 이와 같이 어, 음성 자막 변환이라든지 스피치 노트라든지 뭐 이외에도 여러 가지 뭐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음성 인식을 해주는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라이브 트랜스크라이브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성을 들 수 있는 거고, 또 삼성에서 나오는 녹음, 음성 녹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삼성의 음성 녹음. 네, 삼성의 음성 녹음에 들어가시면 제가 한번 그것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음성 녹음이라고 있습니다. 음성 녹음. 이 앱을 실행하면은 삼성의 음성 녹음은 일반, 위에 보면 인터뷰, 텍스트 변환이 있습니다. 이 텍스트 변환을 눌러서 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말을 하면은 제가 말하는 부분들이 어, 녹음이 되고 있는데, 아, 글, 아, 죄송합니다. 텍스트 변환에서. 근데 이 경우는 제가 지금 마이크를 이어폰을 쓰기 때문에 지금 어, 녹, 녹화하고 쓰기 때문에 지금 어, 어, 실행은 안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 마이크를 어, 빼고 말로 임성을 하면, 인식을 하면 여기에 타이핑이 쳐집니다. 글자가. 그래서 그것을 복사해서 또 이렇게 어, 말로 어, 음성으로 변환하는, 그렇게 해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앱도 있고 뭐 있습니다만은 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냥 어, 뭐 아무나 좋습니다. 어, 카카오톡에 나에게 보내는 거기다가 해도 되고, 좀 길다 할 경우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피치 노트를 이용해서 어, 음성으로 타이핑하는 그런 기능을 활용하시는 것이 아마 편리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지금까지 말로 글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